오픈엣지테크놀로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자, 지금부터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분석 들어갈 텐데요. 최근 들어 이 오픈엣지에서 보이는 이슈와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이야기해 볼 예정이고, 현재 주가 이 최고점 찍고 난 뒤에 주가 조정이 길게 나오면서 고가에서 이제 숨고르게 하며 내려오고 있는 현상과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영상에서 전부 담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아침장 시작하면서 전거래일 종가 대비 갭상승 시작하며 주가 흐름은 추세 하락을 벗어나서 상승이 나와주며 9% 이상으로 주가 마감을 했는데요. 주가 상승의 신호탄을 쏘아 올리며 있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121선 기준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영상에서도 나와 있듯이 자리에서 분명히 반등이 나와줘야 이쁜 상승이 나온다고 돼 있는데, 자, 여기 표시돼 있죠. 영상에서 표시되어 있는 게 내려와서 121선 라인에서 상승을 나와줄 것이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양봉 캔들을 뽑아주게 되었습니다. 올해 초부터 온디바이스ai 관련 반도체 섹터들의 시원한 상승이 나와주며 이슈가 되었는데, 오픈엣지도 주가도 뜨겁게 같이 달궈졌습니다. 자, 섹터가 상승하는 와중에 지난해 4분기 연간 흑자 전환을 이뤄냈다는 뉴스가 나왔고, 자, 2월에 대시세를 이끌어냈던 이후 세계적인 메모리 반도체 1, 2위 기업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이 CXL 시장 진출을 선언을 했고, 오픈엣지가 CXL 핵심 설계 자산으로 꼽히는 CXL 컨트롤러를 개발한 점이 시장에 부각되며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메모리 업체들이 이 CXL 제품을 출시하기 시작을 하면서 자체적으로 CXL 컨트롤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CXL 컨트롤러의 IP가 필요하고, 오픈엣지가 제공하는 메모리 컨트롤러 IP가 핵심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이슈가 AI 반도체에서 비슷한 섹터인 이 유리기판으로 시장의 화제성이 넘어가 버리면서 수급이 전부 한쪽으로 쫄리게 되어 이렇다 할 변화 없이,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었는데, 하지만 이제 주가 이렇게 꾸준히 빠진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만한 것이, CXL 컨트롤러는 모든 국내 기업들이 준비하는 차세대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뭐 조정 좀 나온다고 해도 스트레스 받을 일 없습니다. 물론 이제 조정 기간도 생각보다 좀 길었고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앞에서 보시면 이제 전 들어온 거래량 대비 뭐 최고가 찍은 그날에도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 꾸준히 그 이후로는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현재 거래량 없이 주가 하락만 나온 상황이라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또한 전일 단독 뉴스로 SK하이닉스 메모리 컨트롤러에 chiplet을 적용한다고 했는데, 메모리 반도체 컨트롤러에 chiplet을 적용해 비용 절감과 개발기간 축소라는 두 마리 토끼 사냥에 나섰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꾸 chiplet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도대체 이 chiplet이라는 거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먼저 이 반도체를 만들 때 사용되는 요즘 핫한 이슈인 유리기판을 알고 가야 됩니다. 유리기판은 반도체에 사용되던 플라스틱과 비슷한 소재 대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유리를 사용하는 것이며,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패키징 두께를 기존 대비 4분의 1로 줄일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반도체 시장에서는 이 미세 공정을 이미 2세대 이상 앞당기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분석을 했는데, 이 유리기판 바로 반도체 시장에서 미래 먹거리로 불리는 chiplet 패키지 적용에 가장 적합한 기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 chiplet은 하나의 칩, 다양한 기능의 칩, 뭐 이렇게 서로 다른 종류를 여러 개 쌓아가지고 붙이는 기술입니다. chiplet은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chiplet을 이용하여 서로 다른 공정 기술을 사용하는 칩들을 결합할 수 있어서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비용 절감입니다. 단일 칩으로 생산하는 것보다 다른 공정의 기술을 사용하는 칩을 결합을 하여 비용 절감이 가능해집니다. 자, 세 번째, 개발 기간 단축이 되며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하는 칩을 별도로 개발한 후에 서로 조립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우리 오픈엣지가 이런 chiplet 기술을 이용하여 멀티 AI 플랫폼으로 IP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인텔에서 만드는 컨소시엄 중에 유일하게 한국 IP로 등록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렇듯 자타공인 최고의 업체로 거듭나고 있는 오픈엣지입니다. 자, 이렇듯 자타공인 최고의 업체로 거듭나고 있는 오픈엣지인데, SK하이닉스에서도 chiplet 생산을 브랜드화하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오늘 상승을 기점으로 해서 세력들의 단기 목표가까지 단숨에 치고 올라갈 기세이고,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해도 돈을 벌었던 과거와 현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 주가의 섹터 순환매 때문에 건전한 조정을 거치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상승 반전하여 꾸준히 날아오를 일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가 꾸준히 날아오르는 동안 앞에 상승을 했듯이 조정을 주며 우상향으로 올라갈 것이고, 눌림목 타점에서는 매수로 대응하여 늦지 않게 탑승하여 앞으로 나와줄 상승분을 다 챙기셔야 하고, 아무리 꾸준히 상승이 나올지라도 언젠가는 이 세력이 설정한 최종 목표 가격에 다다를 텐데 최고가에 이 매도하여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매도 문자 받아보실 수 있게 저에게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세력들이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가에 도달 시에 영상을 제가 찍어 드릴 텐데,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대응을 하면 대응이 조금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찍기 전 문자 발송 먼저 해드리고 영상을 찍을 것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을 주고 다시 갈지라도 믿음과 신뢰를 보이며 물량 뺏기지 말고 매수 홀딩으로 동참을 하길 바라고, 이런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매수하는 바닥에서부터 조정을 주는 눌림목 타점까지 세력들과 함께 매수해서 이 최종 목표가에 매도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요. 자, 이 확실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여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에서 매도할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HPSP와 HLB의 차트에서 나오는 눌림목 구간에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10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마다 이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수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의 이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은 매수하는 시기를 잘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일 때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최고점에서 물려가지고 하락하는 종목 쳐다만 보면서 마음고생 하신 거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이 고가에서 물리더라도 이렇게 조정을 줄 때마다 가격을 하락시킬 때 최적의 매수 타점을 잡고 매수를 한 뒤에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세력의 최종 목표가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서면서부터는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부으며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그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뒤늦게 따라 사면 또 한 번 심리가 흔들리는 매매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세력들이 주가를 반등시키기 위해서 신호를 주는 이 맥점에서부터 매수를 하여 상승하는 초입부터 세력의 목표가까지 큰 상승분 전부 다 가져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들이 매수 들어온 이 평균 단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매집 가격은 44,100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매수 이후 강력히 반등이 나오면서 2차 파동 구간의 시작부터 미리미리 상승 전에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내역 한번 실제로 보내드린 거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송 내역 상세 보기를 보면 프로 추천주 종목명 HLB 매수가 45,000원 이하 1차 목표가 70,000원 비중 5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발송일은 24년 1월 15일 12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으로 500건 발송해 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매수 날짜 기준 이후 1차 목표가까지 7만원 격까지의 수익률은 단기간에 55%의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 HLB뿐만 아니라 앞서 같이 말씀드렸던 HPSP도 주가의 조정 중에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와주었고 매수 타점 완벽하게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송내역 상세 보기를 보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HPSP 매수가 44,800원 이하 1차 목표가 6만원 비중 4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문자 보내드린 시간 24년 2월 7일 12시에 선착순 350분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전송해드린 번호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와 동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12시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발송일 2월 7일 날짜 한번 기억하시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매수 신호가 뜨고 제가 44,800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가 44,000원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도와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효과 6만원까지 약 35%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세력들의 물량 조절하는 이 단기 가격을 모르시고 돌파가 나올 것이라고 판단하여 잘못 진입하신 분들, 저와 같이 저가를 함께 노리고 있다가 딱 신호가 나와준 구간에서 매수를 하여 반등을 주며 수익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셨습니다. 문자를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고 잘 따라오셔서 모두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혹시나 매매하시다가 실수를 하시거나 떨어질 때마다 소중한 현금 이 높은 곳에서 따라붙어서 투입하지 마시고 세력들이 반등을 주기 전 강력하게 신호를 보내주는 것을 이용하여서 멋진 타점에 평단을 낮추거나 신규 진입을 통해서 강력하게 상승하는 종목들 큰 상승분 제가 놓치지 않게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에 세력 매집 신호가 나오는 즉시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럼 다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자, 이제 겹겹이 쌓인 호재들과 함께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면서 슈팅을 이끌었고 섹터의 순환매 속에서 건전하게 조정을 거치고 있을 뿐입니다. 세계적인 기업 인텔 동맥 라인에서 유일하게 한국 기업인 우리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기술력과 CXL 관련해서 단독 IP를 가지고 있는 만큼 흑자전을 한 뒤로 이제는 펑펑 터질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회사의 value up의 터닝 포인트가 될 구간에 있습니다. 오늘 기준 세력의 단기 목표가를 한번 확인해 보자면 세력 단기 목표가 34,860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고, 자, 이거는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단기적인 물량 조절을 위해서 일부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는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도달하기 전까지 강력하게 물량 들고 가셔야 될 것입니다. 보유자분들과 신규 매수하실 분들 매수 이후 주가 흐름 속에서 끝없이 오르기만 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언젠가 이 주가 끝에서 최고점을 찍고 주가는 내려오는 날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최고점이 다가와서 목표 가격 정해졌을 시에 영상 찍기 전 여러분께 문자, 매도 문자 먼저 보내드리고 영상 찍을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미리 번호 남겨두셔서 실시간 매도 대응 받으면서 세력의 최고가 부근에서 큰 수익 챙기시길 바랍니다. 혼자서 대응이 너무 어려운 분들이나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 도달 전에 매도 가격 문자 받아보실 분들 위쪽에 제 전화번호 010-2191-7377로 간단히 숫자 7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매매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